스포는... 벤벤 풀어달라고 울고불고 짜도 안풀어주 아 이게 컴퓨터 통증컴 바꾼제 오우 씨 이거 뭐야 아니, 아니 나무 있잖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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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대머리 새끼 오잖아. 아아! 아, 아내 다리. 아 죽었어. 에. 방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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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치 방치, 네이 아줌마 젊었을때 되게 이뻐 이뻤을 것 같지 않아? 아니 뭐 밀도야 미친 아들아밀도 <laughs> <Charl Solar> e 아니 제가 아, 아까 그 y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내 일부러 죽인 게 아니라 s y <teilcije tule> 제 몰랐어요. 이거 좀비를 먼저 때려야된다는 거를 제가 아까 꼰대질에서 그런 게 아니라고 제가 <웃음> 아니, <웃음> 아니 내가 이거 그런 것쯤은 구분할 수 있는 사람인데 그렇죠? 빠졌다. Don't oh, bite. He's fine. Don't you fucking people get it? We've already seen this happen. We let someone with a bite stay, i n and we all end up bitten a f o r e you oh, eat your money. You can watch your dad get his nose broken. 오, 중요한 중요한 중요한. 뚝배기 뚝배기. 오, 만능 리모컨. 그래, 저기 있는 텔레비 다 켜버리면은, 그 좀비들이 이제 어 트위치 TV 볼라고 저기다 저기, 다, 저기 <놀베> 다 몰려들 거 아니야 이제. <놀베> 트 트위치, 트위치 TV 켜지면 바로 저기 이제 알고 보니 좀비들이 트위치 시청자였던 거야. Well, 어, 안녕하세요. 주민여러분 층간소음이 심하다는 소리 듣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들어들어들어들어이게 <목소리도> 어, <목소리도> <야시게. 목소리도> 경비실입니다 <야. 목소리도> 문을 열지 않으면 억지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. 어? 야, 아니 저영감쟁이가 야, 나도 같이 가. 야, 야 내가 내가 아까 야 케니, 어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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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니밖에 없다. 음, 너너는 너, 내가 많이 도와줬잖아. 내가 너한테 로비를 얼마나 했는데 내가 그래 케니. 그래. 오 왔다. 와, 탈가썼다고오 이럴 줄 알았지 내가 이이놈의 새끼들 내가 이럴 줄 알았지 이거이거 이거 어? 이런이런식으로 생존자들 꼬드겨서이거 어? 아시다. 이만오어시이야아이아 진짜 이짝이야 야니 앱이 네, 네 내가 안죽였어! 어? 어 켈, 캐... 야 빨리 와 빨리 오라고 켄이가 죽였어 켄이가 아니 진짜 아니, 내가 따지고 아니 지금 뭐 컨셉 역겹네요 이러고 있는데 아니 봐봐 인간들아 아니 님들 지금 이 상황에서 어, 내가 사람을 죽인 살인자입니다 아 어, 한번 떠 죽여볼까? <laughs> 뭐 이렇게 뭐, 뭐 이마에 살인자 써붙이고 다니면 뭐 지금 상황에서 어, 내가 살인자인데? 어떻게 생각해? 어 일로와봐 너 일로와봐 내가 지금 사람을 죽였어 내가 알고보니까 살인자였던거지 어, 어떻게 생각해? 얘한테도 가가지고 어 켄이 어, 내가, 내가 사람을 죽인적이 있는데 내가 지금까지 숨기고 있었어 미안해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퍽 퍽이나 퍽이나 기어 좋게 생각하겠다 지금 어, 지금 뭐, 뭐 도둑놈도 있고 어 지금 뭐 리, 리더 뭐 분쟁 뭐 그냥 이런 불안정한 상황에서 지금 그거 얘기하고 다니면서 뭐뭐뭐 뭐, 뭐 누구 좋으라고 그래, 이게 미쳤어요? 어때 정신이 a c t 물리 치료를 행사해야겠구 i 어어 아아 아개 n g Okay, s o 그 e t 자자자자자자자. 어. 오, 좋아. 야, 건 좋아. 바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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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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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 뒤로 빠져. 오. 오닥 바닥. 바닥. 다리 바닥. 바닥. 바 다리아 바닥. 아아 바닥. 바닥. 바 안돼 닥 바닥. 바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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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다리... 아이, 나 팔도 하나 없는데, 다리도 하나 없으면 어떻게? 이제... 어, 아이, 조심히 가야지. 아, 뭐해? 아, 바보야. 아, 내가 누른, 누른다고 누르는 대로 가면 어떻게 그냥... 아이, 그걸 엎드려서 가야지. <laughs> 아, 이제 누가? Tell me. 지 o u say you know. You say y o 뽀 know. You 키스해 you know. y o 나와나 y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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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뭐 방중했어요 지금? 난민들 몰려오는데? <laughs> 야, 야, 대기업 방중했다. 야, 도망쳐. 나도 좀 달란 소리야 임마. 눈치가 없어. 야좀 하나 줘봐. 좀. <laughs> 아니 그 하나 줘봐. 야, 야, 이새 <laughs> 자식아. 어, 에이미, 에이의 에이 상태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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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밖에 좀비, 좀비까지 이거 이거 아주 그냥 엎친데 덮친격이구만. 러라뚝배기 어디야, 여기 있었는데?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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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모자, 거기 모자. 배기. 연막탄, 연막탄 뿌리세요, 연막탄. N W 방향? N W 방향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총알, 총알 아, 가득한 케이크, 유혹하는 케이크. 난 너만 있으면 돼. 아 아, 좋아. 케이, 아 아, 좋아. 아, 좋아. 아, 좋아. 아, 좋아. 아, 좋아. 아, 아 아, 좋아. 아, 좋아. 아, 좋아. 아, 야야 아, 좋아. 아, 좋아. 어 온다 온다 온다. 음. 예. 음. 어, 저기 저저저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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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경찰 어디 갔냐고? 경찰도 다 좀비 됐어 지금. 원래 이런 드라마나 이런 데서 이제 나 이제 죽는 부분 안 나오면은 어떻게든 살아 있다고 내가 알아. 누구를, 누구, 누구를 병신으로 만들까 지금 골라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까 지금? 어야 그래 일단 사무직 그래 얘는 그래도 좀 피지컬이 좋은 것 같으니까 사무직을 자, 사무직을 그렇게 하자, 그래 사무직으로 가자 미안 아, 아 미안 야, 가위바위보 할때 이거 다이 다이아몬드 내면 되는데. 다이아몬드. 요거 요거. 다다 다이, 다이아 다이아몬드 내면은 무적이거든요. 야이 도둑년은 제가 가방은 제가 훔쳤는데 왜 내가 총을 맞아야 돼? 아이개 같은 년 저거. 어. 아이 가방. 아이 가방에 가방에 뭐 있냐고. 가방에 뭐 있냐고. <laughs> 가방 보여주고 와. 아 그래서 가방 안에 뭐 있는데, 야 가방 안에 뭐 있는지 보여주고 와. 어? <laughs> 가방 안에 뭐 있는데. 아이 궁금해라. 아니 뭐 있는데 가방 안에. 야 가방 안에 뭐 있었는데. 아는 사람. <laughs> 야그 아는 사람 없어? <laughs>